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항공과를 준비하는 학생들, 그리고 현재 항공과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조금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양한 방법으로 항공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코칭을 좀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그 학생들이 이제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2학년 학생들이 좀 되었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다시 한번 취업과 관련해서 저한테 조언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항공과 학생들한테 좀 강조를 하는 이야기가, 항공과에 입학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승무원이 된다라는 보장은 정말 1%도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저 또한 항공과를 졸업을 해서 좀 여러 번의 면접을 진행을 했었는데, 저는 그때마다 계속해서 스펙적으로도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면접적인 측면에서도 계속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었을 때에는 사실 항공과가 거의 한 3개에서 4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인하공업 전문대학 있었고요. 수원과학대학교 있었고, 현재 지금 연성대인 안양과학기술대학교, 요렇게 세 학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년제로는 한서대, 요 정도의 학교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항공과가 많지 않았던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입사가 매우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제가 이제 항공과를 잘 갔던 학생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실제 취업을 코칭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너무 아쉽다. 그리고 항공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조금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항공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은 거는, 사실 입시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정말 항공과가 다양하게 있고요. 생겨났다가 없어지는 항공과도 있고, 저는 그래서 입시도 최대한 좀 주요 학교를 위주로 코칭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상담 오는 학생들도 여러 학교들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학교를 얘기를 해서 제가 직접 한번 찾아보면 뭔가 커리큘럼이나 교수진들의 경력이나 아니면은 정말 합격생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홍보를 많이 해서 좀 거기에 현혹돼서 학생들이 좀 지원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확하게 학생들이 잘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여러 가지를 물어보시는데 사실 제가 그 학생이 일일이 어떠한 상황인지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저는 일단 굳이 항공과를 가기 위해서 해외 항공과를 가는 거나 정말 처음 들어보는 내가 일기다 이런 항공과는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만약에 그런 상황밖에 없다면 좀 다양하게 눈을 돌려서 서비스직으로도 다양한 학과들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아예 전문 지식을 기르시거나 아니면 4년제를 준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즘에 각 학교별로 계속해서 외국어 특기생들을 뽑잖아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취업에 도움이 되니까 외국어 특기생을 뽑아가는 건데, 입학을 하고 난 뒤에 이제 갓 20살이 되어서 항공과에 이제 막 입학을 해서 너무 즐거운 나머지 2년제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1학년을 통으로 날려버리는 학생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 공채 같은 경우에 아시아나 항공은 점수 제한이 없지만 대한항공은 점수 제한이 있고요. 근데 그 최소한의 기준만을 충족해서는 취업까지 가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토익 점수가 낮다면 최소 토익 스피킹을 조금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되고, 어떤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취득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또 하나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2년제 학생들은 졸업하기 전에 저는 공채에 지원을 해서 얼른 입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2년제 항공과의 메리트는 나이가 어리다 라는 건데, 어떤 학생들 보면 졸업한 지 한참 뒤에 저를 찾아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왜 그럼 지금 취업을 준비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면 학교 다닐 때는 취업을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고요. 두 번째는 학교 다닐 때는 토익이 없었어요. 그동안 토익을 준비하느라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학생들을 보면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좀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떤 기업이든 졸업 예정자를 가장 많이 선호를 하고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사회생활 경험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근데 공백기가 생기게 되면 정말 그냥 단순 아르바이트 이외에 본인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보통의 학생들이 그걸 준비하지 않고 그냥 시간만 계속 흘려보내는데, 저는 일단 항공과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학에 가서 1년 안에 내가 취업과 관련된 모든 준비를 끝낼 거야 라는 마음가짐으로 항공과 입시를 더불어서 취업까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항공과에 입학하셔가지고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들은 너무 학교에 기대를 많이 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 가지 좀 정보들을 알아볼 수 있잖아요. 특히나 선배들이 많이 입사를 준비를 했을 거니까 그런 데서 조금 스스로 좀 자발적으로 정보를 얻어서 저는 졸업하기 이전에 모든 스펙을 준비를 한 다음에 그때 취업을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어떤 학교의 경우에는 졸업한 지 한 2, 3년 있다가 지원을 해라라고 많이 추천을 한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그 사이에 무언가 있어야 돼요. 그냥 놀다가 지원하는 학생이랑 2학년인데 모든 스펙이 준비돼서 지원하는 학생이랑 본인이 면접관이라도 누구를 뽑을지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캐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항공과 준비는 보통 고등학교 2학년 말 3학년 초부터 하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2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저는 좀 내신 성적을 먼저 어느 정도 받은 다음에 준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학교든 면접만 보지는 않아요. 내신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차지를 하기 때문에 2학년 학생들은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해주시고, 3학년 학생들은 이제 정말 입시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조금은 현명하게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대학만 입학하기 위해서 이 학생들을 뽑는 게 아니라 이 학생들, 특히 2년제의 경우에는 바로 취업 준비를 시킬 학생들이구나 라는 마인드로 면접관님들께서 특히 인공은 면접을 보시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치에 상응하는 면접 실력을 좀 갖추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공과 관련돼서 문의사항은 제가 아래 링크 남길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올바른 방향으로 정말 유치하지 않게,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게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세요.